자, 화상영어 가격 때문에 고민이시죠? 네, 어디는 되게 싸고 어디는 되게 비싸고 참 고민이실 거예요. 그래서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화상영어 가격을 먼저 아시기 전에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아셔야 돼요. 화상영어에는 자택근무가 있고 사무실 근무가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원어민 선생님들이 자택에서 근무하시는 게 있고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형태가 있어요. 여기는 비정규직, 우리말로 아르바이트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원어민 선생님들이 정규직으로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자기 본업이 있는데 본업이 끝나고 집에 와서 아르바이트 삼아서 화상영어 하시는 분들이고, 여기는 원어민 선생님들이 화상영어를 본업으로 삼아서 프로페셔널하게 하는 형태의 어, 화상영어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자, 상식적으로 어디가 싸겠어요? 여기가 싸겠죠? 어디가 좀 가격대가 있겠어요? 여기겠죠? 네. 또 상식적으로 퀄리티가 어디가 좋겠어요? 당연히 여기겠죠? 반대로 여기는 퀄리티가 좀 상대적으로 낮겠죠. 그러면 그 퀄리티가 낮다 높다 그 기준이 뭘까요? 자, 첫째, 근태 관리. 쉽게 얘기해서 오늘 수업을 해야 되겠는데 갑자기 선생님이 안 나타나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선 또 둘째, 이직률. 이게 굉장히 심각해요. 어저께 새로운 선생님하고 hi 했는데 오늘 갑자기 또 새로운 선생님하고 hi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실제로 진짜 빈번해. 네, 아시겠죠? 셋째, 선생님 교육관리 및 트레이닝. 여기는 자택에서 근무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을 한데 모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선생님은 실력이 굉장히 좋은데 어떤 선생님들이 실력이 굉장히 낮아요. 원어민 선생님들의 전체적인 수준 관리가 안 돼요, 여기서는. 반면에 여기는 가격대가 좀 있지만 퀄리티 이런 부분이 어, 완전히 해결이 되죠. 그래서 가격대가 여기는 낮고 여기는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좀 아시고 화상영어를 고르는 게 좋아요.